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에 들어온 차량은 BMW 5 시리즈 중에서도 530i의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고요. 이건 좀 색이 날라갔네. 네, 이 차량은 완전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뭐 할 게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뭐 옵션이 너무 좋습니다. 휠도 19인치가 달려있고, 뭐 흠잡을 게 없죠. 전혀 흠잡을 게 없는데 오디오 옵션이 이제 하만카돈이 빠지고 하이파이 라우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하이파이 라우드 시스템에서 만족하시는 분도 있어서 오디오는 웬만한 브랜드에서는 거의 이제 기본 시스템으로 출고를 하게 마련인데, 스피커나 오디오 튜닝 시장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제 1대1 교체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많거든요. 특히 중국에서 지금 BMW 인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중국에는 아주 다양한 카오디오 스피커 튜닝 아이템이 많습니다. 중국도 한국처럼 이제 스피커만 바꾸는 시장이 굉장히 큰데요. 자, 순정 스피커는 중국산 스피커인데요. 이제는 뭐 중국산이라 나쁘다, 뭐 유럽산은 무조건 좋다 이럴 걸 논할 때는 아닌 것 같고, 왜 중국에서 만들었느냐 이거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 네오디뮴 자석을 사용한 드라이버들은 되도록이면 중국에서 만드는 게 합리적이죠. 효율적이고. 아니면 중국에서 이제 부품을 다 공수해와 가지고 유럽에서 조립을 해서 출고를 하는 건데, 그거는 원산지로만 제품을 평가하는 건 조금 오버스럽고요. 지금 이 교체하는 스피커는 마에스트로 스피커로 오토소닉스에서 정말 적극 추천하는 구성이거든요. 앞 스피커와 센터 스피커는 EV 라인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EV 라인으로 들어가고, 뒤 스피커는 CS 라인으로 들어가면 가격이 딱 187만 원이 나오는데 돈값 하는 구성이에요. 그리고 특히 G30은 뒷스피커가 상당히 중요한데 뒷스피커 가격은 49만 원이기 때문에 부담 없게 4개의 스피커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한 개당 뭐 한 12만 원 꼴이니까 순정 스피커랑 가격이 거의 비슷하죠. 근데 이 마에스트로 스피커는요, 여성 보컬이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와요. 여성 보컬. 그래서 마에스트로 스피커를 장착한 차량은 여성 보컬을 좀 많이 틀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런 특화된 특성이 있는 거에 비해서 악기 소리는 아무래도 좀 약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여성 보컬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던가 그냥 순정인데 이 정도 음질이다 이렇게 플랫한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적극 권장을 해드리고요. 소리 굉장히 잘 나옵니다. 게다가 이분은 오토소닉스의 스마트 방음, 자, 3M 방음재가 초음파 융착기라는 전문 장비로 다 이렇게 부착이 됐죠. 제가 저렇게 그림을 그리듯이 이제 방음을 해놓은 건 이유가 다 있습니다. 제가 소음을 연구하는 사람이면서 직접 작업을 하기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경력이 20년 됐고요. 그래서 그 제가 만드는 소리를 G30의 단점을 극복하는 소음 밸런스를 만들기 위해 만들어 줬고요. 리어 스피커에 들어가 있는 이 49만원짜리 CS 라인도 독일산입니다. 그리고 이 마에스트로 스피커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도 이 브랜드의 엔지니어들이 고집이 굉장히 강한데 그 고집이 또 맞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앞 스피커를 마에스트로 138만원짜리를 구성해도 뒤 스피커는 요 제품, 다인오디오를 선택을 해도 뒤 스피커는 요 제품, 뭐 모렐 제품을 선택을 하시건 시카, CR의 어떤 제품을 선택을 해도 뭐 포카를 끼셔도 뒷 스피커는 요 마에스트로 스피커를 권장을 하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10개의 스피커 모두를 교체할 수가 있다. 그리고 뒷도어에 스피커가 없기 때문에 이제 뒷 스피커가 중요한 겁니다. G30은. 자, 그리고요, 이 엔진룸 방음은 가솔린 모델이라고 해도 바깥에서 들리는 엔진 소리나 주행할 때 들려오는 엔진 소리에서 분위기 자체가 달라지는 거라서 해본 사람은 무조건 하시게 될 겁니다. 뭐 업체에 맡기기 돈이 아깝다 그러면 진짜 다이라도 한번 해보시면 상당히 만족하실 거고요. 뒷좌석 시트 및 바닥이나 트렁크나 트렁크 도어나 그 외적인 부분, 오토소닉스에서는 스마트 방음이죠. 스마트 풀 방음입니다. 전체 방음을 하는데 소비자 주머니에서 뭐 500만 원이든 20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무조건 다 나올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100만 원에 끝낼 수 있으면 100만 원에 끝내야죠. 그게 전문가니까. 자, 100만 원에 끝낼 수 있는데 막 불필요한 부위를 막 뜯어갖고 막 하면은 공임과 시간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비용이 높아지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뭐 실험적인 부분인데 막 또 뜯어. 그냥 결국 하다 보면 다 뜯는 거예요. 뜯을 수 있는 거는 눈에 보이는 거 다 뜯고 다 방음하면 그게 무슨 밸런스를 맞추는 겁니까? 그냥 주먹구구 방음이지. 그래서 무게도 생각해야 되고, 나중에 정비를 할 때, 사고가 났을 때, 그리고 냄새, 그리고 이 흡음재를 넣었을 때 먹먹하냐 먹먹하지 않느냐, 상쾌하냐 상쾌하지 않느냐, 낮이냐 밤이냐, 노면 상태가 좋으냐 좋지 않느냐, 뒷좌석에 아이가 타느냐 성인이 타느냐, 뒷좌석 사람 앞좌석 사람 모든 거에 대해서 다 만족하게 이 소음 밸런스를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기 때문에 차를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40대나 샀죠. 그래서 오토소닉스의 스마트 방음은 비공개 부위가 상당히 많고, 비공개 부위를 어떤 업체에서 뭐 우리 매장에다가 누군가를 보내서 막 뜯고서 막 똑같이 하려고 해도 왜 그렇게 했는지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선 절대 똑같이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피커 튜닝이나 스마트 방음이나 제품 소재, 그리고 제품 브랜드, 제품, 이것보다 중요한 게 어느 곳에서 누가 어떤 생각을 갖고 얼마나 많은 지식과 경험을 갖고 시공을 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아파서 병원 가는데 누구한테 맡기겠어요? 몸을. 똑같죠? 이 차를 사서 한 달 있다 팔 것 같으면 그냥 아무데나 가까운 데서 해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정말 잘 알아보시고요. 오토소닉스가 아니더라고 해도 전국적으로 보면 진짜 진정한 실력을 갖고 계시는 고수들이 많이 계십니다. 숨어있는 고수도 있고. 그러니까 잘 찾아서 좋은 시공을 받으셔라. 그 부분 설명해드리고요. 스피커 튜닝, 방음 두 가지 아이템만 수입차가 99% 대표가 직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미리 예약하고 상담하고 청음하고 그리고 시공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하이파이 라우드 시스템에는 맥시멈 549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가장 많이 나가는 시공 100만원대 후반에서 300만원 후반 요 사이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다양한 방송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